안녕하세요, 수원입니다. 오늘은 쿠팡 위잉에서 레이아웃을 되는 걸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여기 근처 답신이 소장님한테 욕먹으면서 배운 거라 <laughs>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그 소장님 정말 복 받으실 거예요. 일단은 결론적인 거는 지금 이게 받는 분 서명, 전화번호, 주소로 바꿔주시고요. 포장 기준을 세 번째였어요. 세 번째로 바꿔주시면 돼요. 받는 병, 전화번호, 주소, 저장 누르시고 바꾸시면 돼요. 저는 이미 되어 있으니까 이거 바꾸면 안 돼서 일단은 레이아웃을 건드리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일단 해놨어요. 일단은요. 보시면은 여기서 초기화 누르시고 이름을 쿠팡 자기 이, 원하는 내 이름을 바꾸시면 돼요. 저는 하나가 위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예제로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린 거라 이걸 해놓은 거예요. 일단 저장해 놓고요. 이걸 다 집어넣어요. 이걸 싹 없애버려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어, 사용 안함이 보이시죠? A부터 사용 안함 하시고, 그 다음에 K열은 내품명으로 해놓으세요. 내품명. 여기서 내품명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일까? 내품명은 K열. 모르신 분들은 그냥 천천히 스페이스바 누르고 천천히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 안함 L열부터 V까지 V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W열은 내품 수량이에요. W열은 내품 수량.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부터 Z까지 사용 안함. 그 다음에 에이에이는 받는 분 서명. 그 다음에 에이비는 받는 분 전화번호. 그 다음에 에이씨는 받는 분 우편번호. 그 다음에 에이디는 받는 분 전체 분할 주소. 그 다음에 에이이는 배송 메시지예요. 그 다음에 에이에프부터 에이엔까지는 사용 안함으로 쭉쭉쭉 눌러주세요. 쭉쭉쭉 눌러주시면 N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에이엔은 안 보이는 건데 원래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바꿨어요. 원래 에이엔은 없어요. 근데 소장님께서 이걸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엔은 송장, 운송장 번호로 해놓으시면 돼요. 에이엔은 운송장 번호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이걸 저장 누르시고 닫기. 그 다음에 이건 다 건들지 마세요. 일단은 영건입니다. 이게 잘 되는 거고요. 일단은 제가 있는 거 다시 발주서 재다운로드 해볼게요. 일단은 다운로드 받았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찾기 누르시면은 데이터 로딩하고, 그러면 접수가 내, 된 다음에 누르신 다음에 접수 확정 누르시고 확정 누르시고 운송장 출력 누르시면은 오제트 출력한 다음에 영수증 출력 안 하면 해놓으세요. 그러면 이게 요거 잉크를 먹는 게 없어지고요. 출력하시면은 나오고 난 다음에 운송장 출력 확인 누르시고 난 다음에 닫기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닫기 누르시면은 어떻게 되냐? 이게 닫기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송장을 붙이고 나서 이 송장 번호를 카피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넣으시면 그러면 다 송장 출력하고 보내는 것까지 다 됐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다음에는 구독자 전용으로 가겠습니다. 송, 송장 레이아웃은 다음에 구독자 전용으로 가기 위해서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